밖에서 볼 적에는 말을 또박또박하고 예의 있어 보이지만은 안에 들어가서는 어쩌면 조금 폭군일 수도 있는 그런 운이라고 볼 수도 있죠.
어,
일에 있어서 뭘 가리는 사람은 아니야.
아,
내가 성공만 할 수 있다면 뭐 어떤 거를 못 하겠냐 하는 스타일이라서 일단은 내가 먼저 앞장서서 내가 가면은 주위에서 오 잘했어요 이제 이런 거를 받고 싶은 거지.
네. 음,
뭐 이거다 싶으면 물불 안 가리고 좀 뛰어드는, 그 대신에 물불 안 가리고 뛰어든다고 하면은 머리에 계산이 없는 사람이겠지만은 계산은 굉장히 많은 사람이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 제가 신점 한번 요청드려 볼 거고요. 이 사람이 좀 팔자에 어떤 기운이 강한 사람이고, 또 올해, 또 앞으로의 미래가 보이시는 게 있으면은, 나오시는 공수대로 한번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남성 인물이고요. 1966년생.
1966년 5월 10일생이라고 합니다. 박찬이라고 합니다. 욕 나온다.
욕 나오신다고요? 왜요?
정말 단순 무식하네. 이것도 어찌 보면은 좀 뭐라고 해야 간신배 같다고 해야 되나?
어,
<laughs> 줄을 잘 서네.
음, 음,
눈치가 빠르고 내가 배가 고픈데 어디를 가야 얻어먹을 수 있을지를 잘 아는 것 같아. 그래서 머리도 상당히 있는 사람 같고.
음,
근데 이 사람 나이가 이게 확실히 맞아요?
어,
제가 볼 적에는 고무줄 나이 같은데.
어, 맞습니다. 네.
뭐 66년생이 맞다고?
아, 이분이 생년월일이 좀 정확하지가 않대요.
예.
옛날에는 그 주민등록을 하는 거를 좀 늦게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네, 출생신고를.
많았지, 그거는.
그래서 그 호적상에 있는 걸 제가 드려봤어요. 호적상에 있는 생년월일을.
호적상에 있는 거.
네.
어찌됐든 이 사람은 말로 한몫하는 사람이다.
음,
그래서 말이 오도방정이 많아.
음,
그렇기 때문에 좀 깊게 생각하고 말을 해야 되는데 누가 탁 치면은 탁구공처럼 앉으려고 그냥 악바리를 쓰고 이게 좀 걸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네. 음,
너무 날카롭게 말을 좀 하는 스타일이 아닌가, 이렇게 좀 봐지는데 좀 깊은 생각이 없고 조금 단면만 보고 앞만 보고 좀 뛰는 사람이 아닐까, 이렇게 봐져.
음, 어, 음, 음,
근데 이 사람도 어찌 보면은 지금부터 내 세상을 한번 펼쳐보자. 누군가의 등을 업고 내가 줄을 잘 서서 나도 한번 출세길에 올라보자.
어,
그리고 포부가 굉장히 크죠.
음,
크고 또 다방면으로 욕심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굉장히 많고, 그렇지만은 이 사람은 맨 위에 앉는 것보다도 좀 중개자와 같은 역할을 하면은 좋아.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윗사람을 공경해서 내가 덕을 보는 그런 사주라고 볼 수가 있지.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도 어찌 보면은 좀 구설이 좀 많이 탈 수가 있는 운이고, 그래서 지금 현재의 운기를 보면은 좀 바지 역할을 하는 게 아닌가.
음, 네. 어떤 거요?
대변인처럼 남이 안 하는 걸 내가 나서서 해서 뭔가 이 사람한테 잘 보이고 싶은 거지.
어, 음,
이 사람 운이 그런 거를 굉장히 잘하거든. 약사빠르게. 잘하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일단은 저질러 놓고 보자 하는 스타일이야.
음.
근데 내 입에서 소리가 나오네. 짜증나네.
아, 이분을 딱 선생님이 점사를 봐주시는데요.
왜 그러냐면 진솔함이 없어, 사람이.
음, 음,
진솔함이 없고 그냥 뭐 이거다 싶으면 물불 안 가리고 좀 뛰어드는, 그 대신에 물불 안 가리고 뛰어든다고 하면은 머리에 계산이 없는 사람이겠지만은 계산은 굉장히 많은 사람이지.
음, 네.
이 사람 사주 자체가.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든 그래도 줄은 잘 선 것 같아.
음,
그래서 좀 대변인 역할을 한다든지, 예를 들어서 뭐 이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또 내가 잘 보여야 될 사람한테 내가 이 정도로 당신을 위해서 한다.
음,
그러니 나를 잘 봐줘서 나를 잘 써먹어라. 아, 이런 거를 자꾸 주입을 시키는 거로 맞이거든.
어, 네네네.
내가 볼 때는. 그리고 또 주위에 사람, 이 사람이 이제 뭔가를 한다고 하더라도 단독으로 하는 게 아니야.
음,
하지만은 좀 튀는 스타일이다. 튀는 스타일이고 말하는 게 재수없어.
음,
말하는 게 재수없고 오로지 내 편, 나밖에 모른다고 할 수가 있지.
아,
그래서 좀 배려심 있게 좀 논리적으로 표현을 한다면 사람들한테 좀 신용도 얻고 신뢰감이 있을 텐데 그냥 탁탁탁탁 이렇게 해버리니까 뒷감당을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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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이요?
이렇게 가다가는 이 사람 뒷감당하기 힘든데 어디서 화살이 날라올지도 몰라. 그렇기 때문에 너무 조금 무식하게 밀어붙이는 게 있다. 그리고 주위의 사람들이 보면은 잘한다 잘한다 하면 이 사람도 더 잘하잖아.
아, 네.
잘하기 때문에 자꾸 부추기면은 이 사람이 더 그냥 날개를 다는 듯이 막 올라오는, 신나서 올라오는 그런 운이거든.
신나서, 음,
근데 이 사람은 일에 있어서 뭘 가리는 사람은 아니야.
아,
내가 성공만 할 수 있다면 뭐 어떤 거를 못 하겠냐 하는 스타일이라서 일단은 내가 먼저 앞장서서 내가 가면은 주위에서 오 잘했어요 이제 이런 거를 받고 싶은 거지.
네. 음, 아, 어떤 그런 갈망이 있다 보니까 무리수도 막 던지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치. 무리수도 던져 아니면 말고 <laughs> 이런 스타일이라고 봐야 되겠지.
아, 네네.
근데 우리 신령님이 그래. 얘라 철딱서니 없는 놈아, 네가 그렇게 기고 날뛰다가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음,
응? 어쩌려고 주워 담을 수 없는 말에 그렇게 씨부리냐 그래.
어,
응, 어찌 우리 욕쟁이 할매가.
네.
그래서 내가 또 욕쟁이 할매가 들어오면 욕 무지 잘하잖아.
음,
그렇기 때문에 씹어건 놈이라고 <laughs> 하는데 나는 모르겠고, 어찌됐든 이 사람도 이리 보면은 그래도 배움은 좀 많이 있는 사람 아니에요?
어,
이 사람 보니까 배움도 많이 있고 똑똑하기는 해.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어찌됐든 근데 뭐를 하더라도 내가 선두에서 자주우지해야지.
음,
누구 밑에서 내내 하는 과는 아니야. 근데 딱 한 사람한테는 조금 신봉하는 과야.
음, 딱 한 사람. 본인이 믿고 있는.
본인이 믿고 있는 사람한테만큼은 정말 어떻게든 꼬리가 아홉 달린 것처럼 살랑살랑살랑 하면서 아주 그냥 입안에 혀처럼 논다.
어,
재수 없지.
어,
옛날로 말하면 간신배하고 역적이나 다름없는 거지.
역적이요?
역적이지. 이 사람 하는 행동을 보면은. 그렇잖아.
네.
지가 무슨 뭐 우리나라 대통령도 아니고 장군도 아니고.
음, 네.
맞잖아. 근데 이 사람이 보면은 중간관밖에 없어. 높은 관은 없단 말이야.
음, 음,
어찌됐든. 그렇지만은 그래도 이 사람 사주에는 나라의 관록을 먹는 사주도 들어있어.
음,
사주도 들어있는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좀 긴 세월은 아닌 거로 봐져요.
어,
그래서 뭐 길으면은 7, 8년이 될 수도 있고 짧으면은 뭐 4, 5년이 될 수도 있고 이때부터 이 사람이 좀 관운의 나라에 녹을 먹는 그런 사주거든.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귀하게 써먹혀질 수가 있는 거지.
음, 음,
근데 말로도 누구한테 지지는 않아.
음,
그리고 이 사람의 그 운명을 본다고 하면은 지금 날짜로 봐서는 목소리도 굉장히 우렁차야 되거든.
네. 음,
우렁차야 돼서 발음이 굉장히 똑바를 수가 있어요.
음,
이 사람은 이제 소리의 기질을 좀 가지고 나왔거든. 기질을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좀 각인을 시키는데 굉장히 조금 그 이쪽 사람 입장에서 봤을 적에는 아 잘한다 잘한다, 어우 이거 똑 부러지네, 안 시켜도 자발적으로 잘하네, 하나 딱 던져주면 얘는 여기에 대해서 부채처럼 쫙 펴서 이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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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되겠다면 벌써 소설이 나와버리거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절대 누구한테 지지는 않죠. 승질 만만치 않아.
어,
불같은 승질머리야. 그리고 삐지기도 더럽게 잘해. 씹은 놈이.
어,
요만한 거에도 소갈머리는 요따만해.
네.
그래가지고 얼굴색이 싹 변하고 그냥 항 해버리는 그런 운이란 말이야. 이런 사람하고 예를 들어서 같이 산다고 하면 하루에도 12번씩 천둥번개 쳐야 돼. 근데 뒤끝은 없어.
음, 아, 진짜요.
<laughs> 그때뿐이지. 근데 푹 하는 그런 승질머리가 있지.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밖에서 볼 적에는 말을 또박또박하고 예의 있어 보이지만은 안에 들어가서는 어쩌면 조금 폭군일 수도 있는 그런 운이라고 볼 수도 있죠.
음, 음, 어,
그리고 얘는 뭐냐면 지만 배부르면 돼.
음,
내가 배 안 고프면은 밥을 먹잔 말을 안 하는 거야. 이 친구가.
좀 이기적인, 음,
굉장히 이기적이지. 그리고 행동하는 게 겉보기에는 굉장히 좀 예의범절도 갖추고 뭐 외모나 이런 거를 봤을 적에는 버릴 데는 없는 사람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네. 음,
어찌됐든 그 지금 시간은 정확히 모르지만 날짜로 봐서는 그래도 못난 사람은 아니다. 생긴 거로 봐서는 이쁘장하게 생겼을 수도 있어.
음, 음,
왜냐면 피부색이나 이런 거를 봐도 지금 백색으로 보이니까.
네.
근데 문제는 이 사람이 내 윗사람이 어느 선에 있느냐에 따라서 지옥으로 갈 거냐, 천당으로 갈 거냐, 이 갈림길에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다.
이분이 어떻게 어쩌려고 그러냐. 네가 주워 담을 수 없는 걸 계속 버리고 있는 것 같다.
그치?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올해가 이분한테 좀 안 좋은 좀 운기가 들어와 있나 보네요.
안 좋은 운기지. 지금 이 운기로 보면은. 안 좋은 운기에다가 구설도 좀 많이 타야 되는 그런 운기가 있고 내 발등 내가 찍는 형국인데 다행히 안 좋기는 하지만 이 사람이 100% 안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음, 네, 네네. 음, 음, 음,
그래도 주위에 보호해주는 사람들이 있어.
음, 음,
인덕이 없는 사람은 아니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락으로 떨어지려고 하면 거기에서 말 그대로 왜 우리 그 뭐야 큰 사고나 뭐가 났을 적에 내가 이때는 죽어야 되는데 누가 나를 받쳐준 것 같다, 뭐 조상이 나를 받쳐준 것 같다 이런 말 하잖아.
음, 음, 음,
그런 게 있듯이 이 사람은 인덕이 있고 타고난 사주팔자에 먹을 복을 갖고 나온 사람이에요. 그래서 복은 가지고 나왔어.
음, 네.
나왔지만은 이 사람이 예를 들어 내가 섬기는 사람이 잘못될 경우에는 같이 이 사람도 엮여 나가야 되는 그런 운이라고 볼 수가 있지.
음, 아,
근데 내가 섬기는 사람도 과연 이 사람도 굉장히 위험한 사람일 수도 있거든.
음, 음, 음,
그랬기 때문에 그냥 얘도 하나에 꽂혀가지고 그냥 오로지 될 거라는 생각, 안 될 거라는 생각은 전혀 안 해.
음,
저를 키워줄 거라는 생각 외로는 하고 싶지도 않고 하지도 않아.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일방통행이라고 봐야지.
어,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점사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거는 공수가 이렇게 나왔다고 예, 잘 업로드 해 놓을 테니까 앞으로 뭔가 새로운 소식 들리면은 제가 한번 더 예, 이야기를 드리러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